하는 하루를 너무 기는 친구들. 에이, 한 번만 더 아홉 시 넘으면 금방 줄 테니 안심해. 아따따따따따 아따따따 어? 아따따따따따 으아, 으, 아. 예, 드디어 드디어 학교 와. 어, 어, 서, 선생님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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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아, 아. <laughs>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고? 그렇다면 적당히 서해주지. 루트클라 해파리. 헤. 힘이 약해져 루트에서 실수에서 여기 하지 못하게 해주고 버블잼 코인을 빼앗아와라. <laughs> 아, 선생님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빨리 제가 너무 빨리 일찍 와서 죄송합니다. 다음부턴 천천히 일찍 오거라. 알았지? 아, 네. 안녕 친구. 어? 너희들 누구야? 우리는 기간트 V와 트윈블레이드야. 앞으로 잘 부탁하도록 하지. 아, 알겠어. 잘 부탁할게. 헤헤. 음. 어? 저 녀석은 루트클라 해파이잖아. 그렇다면 헬로카봇 크리스탈 펜타스톰 X!
우린 크리스탈 큐브로 만들어진 크리스탈 카봇이다.
크리스탈 펜타스톰 X 가서 루트클라 해파이를 막아줘.
어허, 아까 저번에 싸웠던 아, 그거였지. 좋아. 크리스탈 펜타스톰 X 플러스!
크리스탈 펜타스톰 X! 흐, 넌 더 이상 벌지 않겠다. 받아. 크리스탈 이엠 파티산! 그렇다면 이거 벌써 레이저 킬! 투명 모드. 이래서 공격하는 게 없겠다. 더블 X! 저 이제 저 이제 끝이다. 저희가 크리스탈 이엠 파티산!
아, 됐다. 잘했어, 크리스탈 펜타스톰 X.
뭐 이 정도까지가 뭐, 뭐 직구를 지켰으니 이제 안심하면 된다. 하하하하하.